미니 마카롱
초코네리입니다. 오늘은 라면 만들기 DIY를 할 거예요. 그리고 원래 오늘 저희 둘이 특별 제작을 했어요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왜 내가 해? 자, 이렇게 제가 라면 만들기를 저번에 소개를 했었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가지고 잠시만요. 뿅. 네, 제가 저번에 좋은 시간 첫 번째 이거 라면 만들기 소개를 했었잖아요. 근데 얘가 제 친구거든요. 그래가지고 얘랑 교환을 했어요. 저는 이거를 받았어요. 제가 너무 많이 받았어요. <clears throat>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인 준비물 저번에 있었죠. 뜨거운 물. 아직도 뜨거워.
응.
따따따. 네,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준비물은 저번에 사각물통, 면발을 다른 통에 넣었어요. 이거 청양고추 토핑. 그리고 라면 스프 더 많아졌어요. 이거는 숟갈. 저번에 포장 안 돼 있었는데 이번에 포장을 제가 한 걸로 줬습니다. 그리고 설명서, 체크리스트. 우선은 체크리스트 표시를 해야겠죠. 아, 맞다. 칼도 토핑 잘, 칼도 잠시만요. 아, 안 돼. 네, 지금 친구가 체크리스트를 표시하는 중입니다. 예, 확인하면서 해야지. 네. 안에 라면 스프 꼽으면 토핑, 물, 서클통, 숟가락, 사각물통, 설명서 있습니다. 이제 설명서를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실용 불가능한 건 알고 계실 거라 믿습니다.
이게 그릇이야.
<clears throat> 아, 진짜 이거 그릇이야. 면통을 <laughs> 그릇으로 할 거예요. 우선 여기다 넣어놓으면 다 망할 거. 응?
면을 우선 다른 데다 담아놨어요. 여기다가 이걸로 뜨거운 물 2컵 반으로 해서 이게 넣어주세요.
이거 다 넣으면 될 것 같아.
안 뜨거워? 저희가 귀찮아서 다 부었어요. 야, 근데 물이 부족한 것 같아.
네, 잠시만요.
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네, 저희가 물이 부족해서 지금 물을 끓이고 있는데요. 그때 동안 이야기 좀 나누겠습니다.
<laughs>
쓸데없는 이야기. 아니, 이야기는 하지 않겠고요. 뭘 해야 되지?
이걸 잘라.
아, 맞다. 토핑 자르고 있겠습니다. <laughs> 예, 배웠어?
응.
니 받침대 안 해고 돼야 돼? 이거 토핑 제가 만든 건데요. 이렇게 못 만들었어, 좀.
아니, 잘 만들었어요.
아닌데.
잘 만들었어요.
이렇게 있습니다. 안에가 갈색이고 겉에가 빨간색인데 제가 갈색을 그냥 막 했거든요. 아니, 원래 하얀색이어야 되는데. 하얀 색깔 땡땡이. <clears throat> 토핑 근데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뭔가? 이 정도면 되겠지. 6개?
토핑을
이거 어떻게?
니 덤이야, 덤. <laughs> 이만한 두께로 6개? 네, 6개를 잘라주세요. 내가 못 만들었어, 토핑.
잘 만들었어.
어?
잘 만들었어.
아닌데.
맞는데.
생각보다 제가 생각한 것 양보다 물이 되게 적었어. 나 이거 실험 안 해보고 한 건데. 너무 적었어.
5개 또. 어머.
<laughs> 저희가 지금 <laughs> 물을 다, 그래. 됐어. 제가 지금 물을 다 붓고 왔어요. 아주 따끈따끈.
<laughs>
이제 여기다가, 야, 스프 먼저 넣어야 되는데, 원래.
진짜?
섞을 때 조심해야 돼. 이제 뜨거운 물에다가 스프를 넣어주세요. 넣어. 스프 넣어. 넣어.
다?
응. 다 넣어야 색깔이 나오지.
좀 많지 않아?
색깔. 색깔 소리야. 얘 너무 진하다. <laughs> 너무, 너무 진하다.
응.
<laughs> 섞어주세요.
맛있네.
찌르다 할 때 그거. 구미 찌르다 할 때. <laughs> 구미 찌르다 뭔지 알지?
어, 그거, 맞아, 맞아.
거품 찍어놓은 그거. 아, 손가락 아파. <laughs> 야, 우리 망했.
면, 맛있, 어,
야, 이거 찍고 있었어? 나 아까 얼굴 넣었는데. <laughs>
죄송합니다. 면을 그냥 넣어줄게요.
죄송합니다.
뭐지, 이거?
<laughs> 저희가 여기 안에 우주락 본드를 넣었는데 <laughs> 망쳤어요. <laughs> 이거 어떡해? 이거 면을 안에서 불려야 해요. 면을 안에서 불려주세요.
뭔지 모르겠는데, 이거. 어느 나라 음식인지.
<laughs> 이거
이거 올릴 거야?
올려야 할 거야. 저희 망했어요. 죄송해요. 그래도 봐주세요. <laughs> 야, 이거 봐.
뭐니?
이거 똑같아. 떡.
제발, 제발. 제발, 제발, 제발.
탱글탱글. 만져보고 싶어.
만져봐.
안 돼. 달라붙네. 아, 야, 이거 안 떨어져.
제발.
<clears throat>
그리고 청양고추를 올려주세요. 똑, 똑,
예, 결과물은 망쳤습니다.
똑, 똑,
<laughs>
똑, 똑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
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이렇게. <laughs> 여기, 여기, 여기.
얼뜻 보면은 라면에 떡이 들어가 있어요.
여기 우스러분들 굳은 거예요. 저희가 이거 붙이려고.
잠시만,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거 다 만들어 보겠습니다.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.